유월 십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응급실의 소아 환자가 급격하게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칠 세 미만의 아이들이 장난감이나 이물질을 삼키고 코와 귀에 집어넣다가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서울의대 연구팀에 따르면 이천십 년부터 오 년 동안 응급실을 방문한 소아 환자가 약 백십이만 명인데요. 이 중에 약 오만 명이 장난감과 같은 이물질을 삼키거나 집어넣어서 사고가 난 것으로 파악됐고 그 숫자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연령별로 살펴보면 이 세 이하가 약 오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는데요. 상처 부위는 코와 인두, 식도 순으로 많았습니다. 연구팀의 정진희 교수는 어린이들이 이물질 손상을 입지 않도록 보호자가 각별히 주의해야 하고 또 국가 차원의 감시체계와 예방 노력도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건복지부 김강립 신입 차관은 의협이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에 참여하지 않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 중이라고 밝혀서 눈길을 끕니다. 김 차관은 지난 오일 전문기자협의회와 만난 자리에서 의협의 건정심 불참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한다면서 의협이 우리나라 의료에서 차지하는 실질적이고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만큼 빠른 시일 내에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보장성 강화로 인한 상급병원 환자 쏠림 현상에 대해서도 실제 의료 이용 행태 분석을 통해서 개선책을 마련하고 여러 이해단체들이 수용할 수 있는 의료전달 체계 개선 방안을 신중하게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차관은 삼 년 차에 접어든 문재인 정부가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와 의료 공공성 확충, 저출산 대책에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성과를 내야 하는 시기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환자가 휘두른 흉기에 생을 마감한 강북 삼성병원 고 임세원 교수를 기억하실 텐데요. 고인을 의사자로 지정해야 한다는 탄원이 나왔습니다. 대한신경정신의학회는 최근 의사상자 심의위원회에 제출한 탄원서에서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에서도 동료의 안전을 먼저 생각하고 행동한 고인의 숭고한 뜻이 의사자 지정을 통해서 오랫동안 기억되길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사건 현장에 있던 간호사는 임 교수가 위급한 상황에도 마지막까지 주변 동료를 살피다가 사고를 당했다면서 의사자로 자격이 충분하다고 진술했습니다. 의사자 지정을 신청한 고 임세원 교수의 부인은 그 무서운 상황에서도 간호사나 다른 사람들을 살리려 했던 남편의 의로운 죽음이 잊혀지지 않고 의사자로 지정된다면 저희 가족, 특히 아이들이 살아가는 데 힘이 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대학병원 산부인과 교수가 전공의들에게 폭언과 폭행을 했다는 내부 폭로가 나왔습니다. 대한전공의협의회에 따르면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산부인과 사 년차 전공의 열두 명은 A 교수의 인격 모독성 발언 등 폭언과 폭행 사례를 모아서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A 교수는 지난 이천십오 년에도 수술기구로 전공의 손을 수차례 때리는 등 폭언과 폭행으로 교수회의가 열리기도 했는데요. 당시 피해 전공의는 수련을 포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승우 대한전공의협의회장은 수련 현장에서 여전히 폭행이 존재한다니 과연 교육자로서 자질이 있는지 의심스럽다면서 병원 측은 피해자 보호를 우선시하고 강력한 조치를 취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세브란스 병원 측은 A 교수와 전공의가 수련 과정에서 접촉하지 않도록 분리 조치를 내린 상태입니다. 대한의사협회 부회장 보궐선거에서 이상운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이 후보는 칠 일 투표에 참여한 대의원 백구십칠 명 중 백네 표를 얻어서 새 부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임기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까지입니다. 이상운 신임 부회장은 의료계를 위해 일할 기회를 준 대의원과 회원에게 감사하다면서 초심과 중심을 잃지 않고 회원에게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부회장은 대한재활의학과 의사회장과 대한개원의협의회 법제 부회장을 역임했으며 현재 대한지역병원협의회 의장과 일산중심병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